이십일 세기 하이테크 세단 쏘나타.
안녕하십니까, 하이테크로 황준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장수 중인 자동차 이름인 쏘나타. 그 쏘나타의 단종설이 얼마 전에 있었죠. 잘 팔리지도 않고 그냥 이참에 아이오닉 식스 같은 미래차, 전기차에만 집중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거기다가 중형차 살 거면 쏘나타에서 조금 더 보태서 그랜저를 사던가. 쏘나타의 자리가 이제 좀 애매하긴 했었죠. 이런 단종설들이 나름 꽤나 그럴싸한 논리로 많이 돌았었는데, 이거 새롭게 공개된 쏘나타 사진 한 장, 이게 유출되면서 다 없던 일로 되었죠. 현대 쏘나타 단종은 아니고 앞뒤 정도만 바꿔서 한 번 더 중형차 시장에 도전합니다. 그것도 아주 대대적으로 바꿔서 말입니다. 새롭게 바뀔 앞모습은 저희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었죠. 오른쪽 위 링크를 클릭하시면 뭐 로보카 패밀리룩이 어떻니, 앞범퍼가 이렇게 저렇게 바뀐다느니 어쩌니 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앞모습도 앞모습이지만 오늘 이 영상의 진짜 주인공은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뒷모습입니다. 이건 우파님께서 공유주신 사진인데 주행 테스트를 진행하던 와중에 이렇게 딱 아주 선명하게 포착되었습니다. 예상도를 만들기 위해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시겠습니다. 이 테스트카는 뭔가 이상한 점 느껴지시죠? 후미등이라면 으레 있어야 할 빨간색 투명 커버가 안 보입니다. 뭔가 안에 있는 램프들도 엉성하게 놓여진 느낌인데 아직 양산형 등화류의 세부적인 부분들이 확정되지 않은 극초기형 테스트카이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후미등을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몇 가지 단서들이 눈에 띕니다. 첫 번째 단서, 가로로 평평한 엘이디 라인입니다. 트렁크를 완전히 가로지르다 못해 램프 끝단까지도 쭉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맨 끝단에 세로줄이 하나 추가되는 식으로 라인이 끝나는데 이거 현대차 디자인 자세히 좀 봐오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죠? 아반떼 씨엔세븐에서 선보였었던 그 후미등 엘이디 라인, 이거랑 꽤나 비슷한 형식입니다. 중간까지 라인이 쭉 이어지다 세로줄로 딱 끊어주기. 지금 팔리고 있는 아반떼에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었던 그 뒷모습을 이번에 쏘나타에다 적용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쏘나타도 트렁크 중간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라인, 이런 부분은 비슷하긴 하지만 이번 사진에서 보이는 바로는 가로줄보단 좀 아래에 위치했던 감이 있습니다. 또 원래 있던 이 갈고리 같은 테일램프 끝단, 이것도 테스트카에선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좀 더 아래로 시선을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의 위치는 이 가로줄 후미등 라인의 아래에 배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질을 자세히 보시면 투명 렌즈 같은 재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도색되어 있지 않다는 건 뭔가가 들어간다는 얘기 같은데 방향지시등 옆으로도 쭉 이 투명한 판넬이 이어집니다. 여기 들어갈 만한 부품, 바로 후진등의 위치가 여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원래 쏘나타 디엔팔에서는 후진등이 이렇게 빨강 반사판 옆에 위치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 테스트카는 기존 디엔팔의 후진등 위치에 그냥 위장막으로 구멍 하나 없이 덮어 씌워 놓았습니다.
따라서 범퍼엔 아무 램프가 없다는 뜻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뒷모습 예상도를 공개드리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실 리어 램프입니다. 현행 아반떼의 모습이 많이 녹아 들어간 형태입니다. 가로로 길게 이어진 램프와 맨 끝단의 세로줄, 이런 식의 구성이고 각각 방향지시등과 후미등이 그 아래에 추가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 트렁크 뚜껑의 상당 부분이 투명 렌즈로 덮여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테스트카에서 확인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유광 블랙 마감으로 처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쏘나타 디엔팔의 컨셉트카였던 현대 르필루즈 컨셉트가 이렇게 후면 디자인에서 유광 검정 패널을 트렁크에 적용했던 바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차의 신형 로고도 들어갈 수도 있겠죠. 테일램프의 눈꼬리 부분도 살짝 보시겠습니다. 이 부분은 기존의 디엔팔과 비슷할 가능성이 큰 게 일단 이 차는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차체의 옆면은 그대로 놔두고 앞쪽 디자인과 뒤쪽 디자인만 바꾼다는 걸 의미하는 게 바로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 깊게 파인 캐릭터 라인과 테일램프가 하나로 이어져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이었습니다. 램프와 라인이 이렇게 이어져 있다 보니 둘 다 지워낼 순 없고 어쩔 수 없이 측면 라인은 살려야 되고, 따라서 후면 테일램프는 바꿀 수 없는 부분인 측면 캐릭터 라인, 이 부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쏘나타의 테일램프도 측면 캐릭터 라인을 따라 면이 여러 번 나누어진 입체적인 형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각각 하늘을 바라보는 면, 측면을 바라보는 면, 그리고 후면을 바라보는 면의 식으로 각지고 날카로운 후미등 디자인이 예상됩니다. 테일램프의 끝단에는 측면 reflector가 적용되고 미국용 수출차의 경우엔 측면 차폭등 규정에 맞추어 이곳에 전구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북미의 경우엔 렌터카용 세단, 이 시장이 상당히 강세인데 수출시장 법규 만족을 위해서 이런 부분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쏘나타의 경우엔 리어 스포일러를 타고 솟아오른 테일램프가 포인트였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선 이 부분이 빠지고 그냥 일반적인 스포일러 형태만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일러가 솟아있는 이 부분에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테스트되고 있습니다. 이 스포일러의 형태도 아반떼에서 보여줬던 깊게 파인 모양을 적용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는 모습보다는 각지고 날선 형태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렁크의 중앙 패널 아래로는 쏘나타의 레터링 엠블럼이 위치해 있는데 요즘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추세상 레터링을 길게 띄어쓰기해서 에스오엔에이티에이 이런 식으로 예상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어서 범퍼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범퍼의 형상, 가장자리의 모서리 부분도 변화된 모습입니다. 기존 쏘나타는 범퍼 모서리 부분의 라인이 이렇게 뾰족하게 예리한 각도로 들어가 있었죠. 이번에 이 뾰족한 부분이 차지하는 부분이 좀 적어지고 좀 더 르필루즈 컨셉에 맞는 충실한 느낌의 넓은 면, 좀 더 볼륨감 있는 뒷모습이 될 듯합니다. 기존 쏘나타를 봤을 땐 측면까지는 잘 오다가 후면에 와서 볼륨도 다 죽고 뭔가 팽팽한 게 푹 꺼진 듯한 그런 부분들이 아쉬웠는데 페이스리프트된 쏘나타의 후면 범퍼는 이런 부분을 개선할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내려오시면 범퍼에 번호판이 달려 있습니다.
번호판 등을 설치하기 위해 좀 더 안쪽으로 파여져 있는 모양입니다. 번호판 주위의 모양은 기존 DN8 쏘나타의 범퍼를 참고하면서도 좀 다르게 갈 듯합니다. 기존 쏘나타도 그랬지만 사다리꼴이 있고 그 안에 reflector, 번호판, 번호판 등 등등 이렇게 한 곳에 모여있는 구성이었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에선 이 사다리꼴의 테두리, 테두리 부분 주위로 볼륨을 이렇게 크게 추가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옆모습과 뒷모습을 통일된 느낌으로 만들려는 의도로 보이는데 일단 앞모습을 다시 봐도 번호판 주위에 사다리꼴 그릴, 이런 사다리꼴 느낌이긴 합니다. 범퍼의 측면 하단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측면 하단에 날선 리어 범퍼 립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날선 스커트 디자인은 아이오닉 식스의 느낌도 좀 나는데 측면 스커트에서 이어진 비슷한 테마를 이곳에도 적용해 주었습니다. 아이오닉 시리즈를 기점으로 현대자동차가 aerodynamic, 즉 공기역학에 이전보다도 더욱 신경 쓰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오닉 식스도 이런 스커트를 나중에 추가해서 효율을 극대화했었죠. 이번 쏘나타도 여기에 영향을 받는 듯합니다. 측면엔 스커트 디자인이 변경된 것을 제외하고 사이드 에어 벤트가 휀더에 추가된 정도가 변화점입니다. 물론 이 부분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여부는 불확실하지만 일단 기능보다는 디자인적인 역할에 좀 더 집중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리어 범퍼는 예전 느낌이 살짝 살아있지만 앞모습이나 전체적인 디자인에선 쏘나타에만 적용되고 이어져온 뭐 전통적인 그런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유일하게 쏘나타다웠던 부분이 와이에프 시절부터 이어왔던 헤드램프와 이어진 디엘오 라인 크롬이었는데 이번엔 그게 없어졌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사실 쏘나타의 역사는 매번 변화의 역사이긴 했습니다. 스텔라의 고급형으로 출시해서 거의 대부분의 디자인을 스텔라와 공유했던 일 세대, 그리고 유선형으로 새롭게 탄생했었던 와이투 쏘나타가 있었고, 거기서 더 둥글게 둥글게 다듬어지기도 했다가 또 어느새 직선적이고 보수적인 디자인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매번 파격적인 게 쏘나타의 상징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변화가 많았습니다. DN8 쏘나타의 경우엔 출시 당시엔 cascading 그릴을 중심으로 짜여졌지만 이번엔 로보캅 스타일의 이 스타리아풍 디자인, 여기에 발맞추어 새로운 판을 짜보려는 것 같습니다. 어서 현대도 기아 자동차처럼 하나의 패밀리룩이 정해졌으면 하네요. 저희 하이테크로는 가장 현실적인 예상도를 최선을 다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하이테크로 영문 채널 역시 운영 중이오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하이테크로의 황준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